안녕하세요. 오늘은 속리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말티재 고개고요. 말티재 전망대 한번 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말티재 주차장에다 대고 고가 다리를 통해서 말티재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단풍이 절정을 이루, 이루고 있네요. 아, 주황색, 빨간색, 붉은색 단풍이 아주 멋지게 물들었네요. 와, 여기 주차장에서 말티재 전망대 가는 내가 단풍이 기가 막히게 들었네. 햇빛에 저 단풍 사이로 햇빛에 비치는 거 봐봐. 와, 말티재 십이 구비길. 날씨도 오늘 좋네요. 날씨가 맑고 청명하고 전형적인 가을 날씨에 단풍까지 끝내주네요. 아, 여기 전망대 아홉 시에 했는데 지금 열긴 열었답니다. 근데 이 건물 카페, 건물 터널을 통과해서 가는데 아직 영업 전이라서 불은 안 돼, 조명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전망대 입구입니다. 전망대 입구.
오십이 명으로?
여기는 전망대, 이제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날씨도 기가 막히고 아침도 맑고 올라가면 올라와 보겠습니다. 전망대, 여기를 또 타워형으로 만들었구나. 멋지네. 자, 말티재 고개 단풍이 아주 절정으로 멋지게 들었네요. 네, 아직 해, 해가 아직 높게 안 떠서 그 단풍의 빛깔을 다 아, 카메라로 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와, 말티재 터널, 저 건물, 저 터널을 건너서 주차를 하고 다시 역으로 저 건물을 통과해서 이쪽으로 와야 전망대에 올 수 있습니다. 와, 여기 오는데도 여기 입구 쪽도 단풍이 아주 멋지게 들었네. 아, 와, 하늘. 자, 이 말티재 전망대에 올라왔고요. 말티재 전망대에서 내려보는 말티재 고갯길, 굽이굽이 아주 말티재 고개를 자전거 타고 올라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말티재 전망대 끝에서 바라보는, 오, 흔들려, 흔들려. <laughs> 흔들려, 흔들려. 와, 저 자전거 타고 오신 분 대단하네. 와, 단풍이 이쁜 게 들은 것도 있고 조금 아쉬운 것도 있고. 햇빛, 햇빛만 들어오면 끝내주겠다, 이게 진짜.
야, 하늘은 밝은데, 맑은데.
어? 단풍, 단풍, 단풍 그 물들인 게 햇빛이 안 들어온 게 잘 안 보여. 이제 여기 카페랑 개장을 해서 조명이 들어왔. 백두대간 성산관 전망대 중추. 우와, 주황 빨강. 주차장 가는 고가다리 이렇게. 오, 근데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좀 따뜻해졌다.
저, 저 손 시려, 손 시려.
와, 주차장이 넓다. 이거 한 이 층짜리냐 삼 층짜리 주차장이냐?
아홉 시가 넘으니까 좀 달라요.
여기는 속리산 법주사 왔습니다. 자, 여기도 엄청 빨갛게 물들었고 온통 온 세상이 그냥 단풍으로 물들었네.
사람이 아침부터 엄청 많다.
세조길 자연관찰로에 단풍을 벗삼아서 산책을 해보겠습니다. 오, 단풍도 이쁘게 들었네.
여기서
단풍이 오색 빛깔로 들어있다, 야. 와, 이게 노란, 노란 단풍, 주황 단풍, 빨간색 단풍. 아유, 아주 멋지네.
다 죽었어, 저쪽은.
단풍이 이렇게 주, 주황색이 더 이쁠 것 같아.
주황색.
어. 아, 아침부터 사람이 겁나 많네요.
법주사.
야, 여기 속리산도 아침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이렇게 산책하는 사람, 등산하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차 온다, 자기 경찰차.
어.
야, 무슨 정원 같다, 야.
와.
저기 벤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와. 이게 저, 시골에 어? 별장이나 했을 때 이렇게 딱 단풍나무에 저렇게 베드룸 딱 누워서 쉬면은 우리 반쪽이 속리산 세조길 어때요?
어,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초록색, 노란색 단풍이 아주 그냥 여기는 아주 푸릇푸릇하게 잘 들었네. 힐링길이야, 힐링길. 힐링길. 이렇게 사색을 즐기면서 마음의 쉼도 이끌고.
어?
이야,
요번 주에 대금산 갔을 때 대금산 숲이었어.
단풍이 잘 들었다.
근데 요번 주에 너무 잘 됐더라.
노랗게. 아, 야, 저 단풍 빛깔, 단풍 색깔 봐. 오색 빛깔이 다 들어있네. 와,
이것도 예뻐.
와, 단풍 색깔 봐라. 단풍 색깔 끝내준다. 와, 오색 단풍이 다 들어있네. 어떻게 이렇게 단풍이 물감으로 칠한 것이 없어. 세심정 도착. 단풍이 거의 다 떨어졌네. 아, 문장대 삼 점 삼 킬로미터, 천왕봉 삼 점 사 킬로미터, 세심정, 세심정의 단풍이 아직, 얘는 아직 단풍이 멋지게 들어있는 상태네. 아, 어. 와, 이 세심정 단풍이 아주 멋지게 해놔들었네요. 주변에는 다 대부분 떨어졌는데 세심정에 있는 단풍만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상태.
저쪽에 가서
아, 단풍이 그냥 노랗고 주황색이고 엄청 예쁘게 물들었네. 아, 아. 음, 법주사 전체 전경입니다. 와, 진짜 여기 오색 빛깔을 품은 단풍이 아주 곱고 엄청 이쁘게 물들었네. 어,
아, 싫어.
비빔, 비빔 뷔페?
오리밥 아니.
선택 잘했지? 전쪽에. 네, 맛있게 먹어요.
네. 이거 보자.